안녕하세요. 처음으로 인사드린 작가 김영미입니다. 8월의 셋째 주 위클리뉴스 시작할게요. 요셉 공동체 여름 수련회가 8월 20일부터 22일까지 본이라는 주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과 기도 안에서 함께 은혜 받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많은 기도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임마누엘 13부에서 캠프 자원봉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캠프는 8월 21일부터 22일까지 1박 2일간 진행될 예정인데요. 요셉 공동체 여름 수련회와 날짜가 겹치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갈렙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이번 학기 훈련 과정으로 알파코스와 TTL 1, 2가 시작됩니다. 기독교 신앙의 기본 진리를 재밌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알파코스는 8월 30일부터 프라미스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성경을 탐구하는 TTL 1, 2는 9월부터 금요일과 목요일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훈련에 사모함이 있으신 분들은 늦기 전에 신청해주세요. 선교부 오픈 모임이 오늘 저녁 7시 프라미스에서 있습니다. 선교에 대한 마음이 있으시다면 오셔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벌써 입추가 지나고 여름의 끝자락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의 열기처럼 우리의 신앙도 주님의 뜨거운 사랑 안에서 날로 성숙되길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평안하세요.